예, 우선 윤석열 총장은 어, 지금 유력한 음, 그 차기 대선 주자로 어, 그렇게 이제 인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어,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어, 이렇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어, 이 다음 대통령에게 필요한 덕목 부분은 제가 과거에도 어, 뭐 그런 질문을 어, 몇 번 받은 적이 있는데요. 뭐 저 답은 뭐 늘 같습니다. 아, 우선은 이제 시대 정신과 함께 해야 되고, 어, 그리고 균형 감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역사가 발전해 나가야 할 방향, 아, 이것을 정확하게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 다 진정한 민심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이 강물에도 표피에서 흐르는 여러 가지 포말 같은 그런 흐르는 어, 민심이 있는 반면에 강바닥에서 도도하게 흐르는 어, 그 민심의 방향이 있습니다. 예, 그것이 시대 정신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저는 옛날에는 다만 시대 정신을 개인적인 통찰력 이, 그, 통해서 시대 정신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그보다는 공감을 통해서 찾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국민들의 집단 지성이 시대 정신이라고 할 수 있는 만큼 어, 국민들하고 잘 소통하고 공감하면서 시대 정신을 찾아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어, 그 설정하는 시대적 과제라고 하더라도 그 과제는 어, 정말로 그 속도라든지 그다음에 또 어, 그 어, 실천 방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국민들이 함께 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어, 균형 있는 어, 그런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